저는 이번 경기는 키플레이어가 저는 하승훈 선수라고 봅니다.
하승훈 선수.
네, 조영욱 선수의 지금 뒷공간 돌파 플레이는 사실상 이제는 잉글랜드도 뭐 우리에 대해서 전혀 연구를 안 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기 때문에, 아니, 있던 경기만 보더라도 지금 연구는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저는 조영욱 선수에 대한 경계심은 좀 높을 것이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조영욱 선수 쪽으로 좀 수비가 쏠릴 적에 하승훈 선수가 뒤로 파고 들어가는 게 되면은 망외의 소득을 얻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저는 이번 두 경기 지켜보면서 아, 이 어린 선수들이 참 재밌게 경기를 한다. 본인들도 참 즐거워하는 게 느껴졌는데 일단 저희가 1차 목표인 16강 진출 이뤄냈잖아요. 그럼 부담감이 훨씬 없잖아요.
야, 진짜 오늘 이 원투펀치를 이렇게 여유롭게 프리뷰할 거라고는 제가 생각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없잖아요. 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아주 절체절명에 막 전술판 갖다 놓고 잉글랜드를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뭐 <laughs>
그러니까요. 네, 예. 그렇게 안 해도 되고, 네, 사실
그러니까 오히려 잉글랜드를 상대로 실험해봐라. 전술적인 실험을 할 수 있는 팀이다라고까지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럼요. 네.
그러면 이 선수들이, 우리 선수들이 얼마나 또 재미있게 자신감 있게 경기를 할까, 저는 일단 그게 너무 기대가 돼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은 벤치에 있던 선수들이 나와서 좋은 플레이를 하는 것도 토너먼트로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상당히 중요해요.
승패를 떠나서.
반드시 필요하죠.
반드시 필요하고 팀 간의 어떤 선수들끼리의 어떤 경쟁력, 동기부여 차원도 있습니다만 결국은 우리가 이번 대회 경고받은 선수들도 있잖아요.
네. 네.
조영욱 선수 경고 한 장 있죠. 또 누군가요? 이상헌 선수인가요?
네.
아마 두 선수는 빼줄 겁니다. 경고가 또 있기 때문에. 두 장 받으면은 다음 경기를 못 나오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그런 과정에서 뭐 의외의 상황들이 발생이 되고 또 의외의 경고 누적자가 발생이 되고 여러 상황에서 결국은 조커 자원들이 지금 컨디션 관리를 해놔야 되고 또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조커 자원들이 가서 조커라고 하긴 뭐하집니다만 선발로 두 경기 나서지 못한 선수들이 나와서 잘하면 또 주전들도 그 다음 경기 나와서 경쟁심이 생깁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잘해줄 거라고 믿고 사실 우리나라의 지금 후보 선수들 기량 차이가 거의 없어요.
아, 그럼요.
네, 상당히 좋은 선수들입니다, 다. 그래서 잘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도 우리가 사실 이제는 정말 16강을 넘어서 그 이후를 지금 바라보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성공하려면요, 로테이션이 한두 번은 꼭 성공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지금 가장 이제 어려운 과제가 하나 있다면, 우리 선수들이 사실 지금 기니 아르헨티나 상대만으로도 굉장히 열심히 뛰었어요. 그래서 이른바 좀 시쳇말로 체력적으로 퍼지는 상황이 이제 오는 타이밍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이것을 잉글랜드전을 슬기롭게 로테이션을 해서 잘 넘어갈 수 있다면 우리가 그 이후까지 전진하는 데 있어서는 아주 이게 약이 될 겁니다.
네, 이왕 이렇게 된 거 전승으로 16강 가죠, 뭐.
전승 가야죠.
네.
전승 가야죠.
자, 이렇게 우리 대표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